여름 데이트 하자.
자,
네.
우리 여름 데이트 하자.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리
우리 여름 데이트하자. 엑소엘 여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바다 갈까요? 산으로 갈까요? 감사합니다.
찬열 씨 마음속으로 갈래요?
자, 찬열 씨 집으로 가주세요.
네, 저 집으로 갈게요.
네.
네, 종합운동장역 3번 출구.
네.
네. 정말 다시 한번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인사드릴게요. 조만간 또 만나니까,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니까 정말요 쿨하게 쿨하게 멋있게 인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We are one!
감사합니다. 여름 데이트 할 거지? 또 만나.
안녕.
바이바이. 자, 드림 콘서트에서 우리가 왔어? 한번 어떻게?
잠깐만요. 저는 이 순간을 사진으로 남기고 싶습니다.
아, 당연하죠. 자, 반대로 한번 가자.
반대로 가.
자, 반대로.
반대로.
좌우 반전.
짬짬짠.
우리 여름 데이트 할까? 아, 하자. 하자구나.
자, 여러분 찍습니다. 하나, 둘, 셋, We ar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안녕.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잘가.
안녕.
집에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맛있는 거 먹어요.
와, 카이랑 나랑 엄청 맛있는 거 먹는다.
아, 피자 먹자, 짜장면이랑.
안녕.
피자 먹을 거야.
안녕.
잘 가.
바이바이.